안녕하십니까. 인재노무실에서 근무 중인 정현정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디지털 혁신 추진단에서 근무 중인 손준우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시설성능관리실에서 근무 중인 구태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디지털 혁신 추진단에서 근무 중인 박주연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일반 행정 직렬에 지원했습니다.
저는 전산직렬에 지원하게 됐습니다.
저도 일반 행정 경영 직렬로 지원하였습니다.
저는 전산 직렬으로 지원하였습니다.
국토안전관리원에서 보고 있는 한국사 자격증을 취득했습니다. 공기업에서 인턴을 근무한 경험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뭐 공공기관에서 많이 보는 그런 컴퓨터 활용 능력, 정보처리 기사, 토익, 한국사 이런 거 기본적인 거 다 땄고요. 아무래도 전산직렬이다 보니까는 그 관련 컴퓨터 프로젝트 같은 거 많이 진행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가산점을 얻을 수 있는 한국사나 컴활 1급을 취득하였고요. 딱히 인턴 경험은 크게 없습니다.
저는 우선 정보처리 기사랑 한능검 1급 그리고 토익 자격증은 이렇게 가지고 있고 공모전 입상 경험이 3개 있고 그리고 스타트업에서 잠깐 근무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러면 경력 없으신 분들은 제일 도움이 됐던 경험이나 아니면 내가 그걸 많이 하기 위해 했던 노력 같은 게 있으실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코멘토라던가 그런 온라인 서비스가 있습니다. 인프런이라던가 그런 데에서는 저희가 프로젝트를 경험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서비스들이 있는데, 만약에 본인이 프로젝트 경험이 뭔가 부족하다 아니면은 전산직렬에 오기 위해 뭔가 특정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싶다 그러면은 그런 사이트를 통해서 직접 현직자를 통해서 그런 프로젝트 진행해보고 많이 배울 수 있고, 이런 점은 또 면접에서 많이 어필할 수 있어서 도움이 됐습니다.
공모전에 참여한 경험이 가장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전산직렬의 경우 프로젝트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공모전에 참여해서 대형 프로젝트를 진행함으로써 좀 더 실무적인 측면에서 성장할 수 있었고 또 자소서나 면접 전형에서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저는 우선 NCS랑 전공 공부를 비율을 반으로 공부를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NCS는 일주일에 3번 봉투 모의고사를 하루에 하나씩 풀면서 손에서 감을 잃지 않으려고 노력했고 또 내가 매번 어떤 부분이 부족했는지 보완을 할 수 있었습니다. 또 그리고 전공 공부는 경영 같은 경우에는 범위가 광범위하고 또 한번 많이 잃어버릴 수 있는 그런 문제들로 나오기 때문에 그것을 감을 잃지 않으려고 회독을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또 회계 같은 경우에는 저는 중급 회계까지 공부하면서 좀 폭넓게 공부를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우선 NCS 같은 경우에 온오프라인 병행하면서 우선 기초적인 부분을 최대한 쌓으려고 노력을 했고, 그리고 그 이후에 기초적인 부분을 어느 정도 쌓았다 싶으면은 시간 재면서 PSAT이라던가 봉투 모의고사 이렇게 진행하면서 공부를 했고요. 그리고 전공과 같은 경우에는 그 전산직 그리고 정보처리 기사 이런 것을 통해서 우선 기초적인 이론 공부하고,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암기할 부분이라던가 혹은 좀 어려운 부분과 같은 경우에는 퀴즈렛이라는 그 외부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 사이트를 활용해서 뭔가 암기 같은 거라던가 복습할 때 많이 도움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NCS 같은 경우는 우선 기본서 한번 회독한 후에 문제 해결이나 수리 문제집을 두 권을 따로 사서 풀었어요. 그 다음에는 의수문이라고 NCS 그 의사소통, 수리, 문제 해결이 있는데 그게 합쳐져 있는 문제집을 하나 사서 푼 게 전부고, 그리고 봉투 모의고사는 일주일에 하나씩 풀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또 전공 같은 부분은 우선 정보처리기사 문제집을 9버전이나 신버전 두 개를 같이 공부를 했고, 거기에 더해서 컴퓨터 일반까지 공부를 했습니다.
실제 시험 난이도가 어땠다고 느끼셨나요?
우선 경영 직렬 같은 경우에는 시중에 있는 그런 전공 서적보다는 저는 조금 더 쉽지만 좀 휘발성이 강한 문제가 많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잊어버릴 수 있는 문제들을 그렇게 계속 반복하는 연습을 많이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전산 직렬과 같은 경우에는 전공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푸리에 변환, 뭐 라플라스 뭐 이런 전기 통신 관련 내용이 나와가지고 시험 봤을 때 좀 당황한 측면이 있었지만은, 그래도 평소에 그 정보 처리 기사라던가 뭐 다른 필기 공부를 하면서 기초적인 부분이 탄탄해서 그런 어려운 부분 말고 쉬운 문제를 거의 다 맞췄다고 저는 생각해서 아무래도 잘 시험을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필기 전형이 합격이 뜨고 난 후에 얼마 되지 않아서 면접이 진행되었기 때문에 되게 시간이 촉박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먼저 공기업 기출 문제와 그리고 국토안전관리원 그 후기를 보면서 면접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파악을 가장 먼저 했고, 온라인 스터디나 오프라인 스터디를 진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혼자서 좀 준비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국토안전관리원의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이 회사가 약간 내 회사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소개할 수 있을 만큼 숙지를 했고, 또 혼자서 그 질문 리스트를 만들어서 연습해보는 것을 많이 했기 때문에 큰 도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국토안전관리원에서 그 전산직렬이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고 제가 어떻게 기여를 할 수 있는지 분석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와 같은 경우에는 알리오 같은 사이트를 활용해서 거기에 있는 그 정보 시스템 사업 과업 내용서라던가 제안 요청서를 직접 읽어보면서 저희 전산직렬이 어떤 사업을 했었고 그리고 어떤 일을 했었는지를 직접 분석하고, 그리고 제가 했던 프로젝트를 다 정리해서 그런 다음에 제가 어떻게 이 회사에서 전산직렬로 들어왔을 때 기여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면접 내용을 확실히 짜놓고 그 면접을 준비했었습니다. 인성 면접과 같은 경우에는 저는 유튜브 그 모의 면접 같은 거 계속 반복하면서 최대한 익숙하도록 했습니다.
저는 만약에 시간이 되신다면은 면접 스터디 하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 혼자만의 시각이 아닌 여러 사람의 시각을 듣다 보면은 다른 데서도 다른 질문에 대해서도 또 새로운 답변이 나오고 해서 저는 많이 도움이 됐고요. 암기하기보다는 키워드 위주로 외우려고 많이 노력했습니다. 왜냐하면 암기를 전체 문장을 절대 다 못하기 때문에 암기에만 집중하다 보면은 결국엔 제가 제 덫에 걸려서 결국엔 스스로 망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서 저는 그 키워드를 가지고 어떤 질문에 이러한 키워드를 써먹어야겠다 이런 식으로 저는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또 전산 직렬의 경우에는 프로젝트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회사에서 지금 추진하고 있는 프로젝트나 또 회사가 나아가려는 방향 그런 거와 비슷한 연관이 있는 프로젝트를 연계시켜서 면접 때 잘 말한다면 큰 어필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처음에는 실무 면접부터 먼저 들어갔는데 그때는 편안하게 해주셔도 불편했습니다. 그때. 그러고 이제 30분 지나고 이제 임원 면접 들어갔을 때는 진짜로 엄청 편안하게 하라고 해주셨는데 더 불편했습니다.
저는 좀 가장 인상 깊었던 점이 다른 면접이나 좀 그런 곳에서는 면접을 되게 짧게 하거나 좀 이해가 어렵게 질문을 해주셨던 걸로 기억하는데 저희 기관 면접 때는 되게 질문을 이해하기 쉽게 해주셨고 또 뭔가 5명의 지원자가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았을 때는 다시 한번 질문을 조금 더 길게 해주셔서 좀 답변하기 좀 수월했던 것 같습니다.
전산직 같은 경우에는 그 면접 분위기 같은 경우는 아주 막 불편하고 그러진 않았습니다. 오히려 면접 질문도 굉장히 난이도도 막 어렵고 압박 면접 형식으로 막 이루어지진 않았는데 면접 질문이 다소 길 때가 있었습니다. 그럴 때 좀 집중하셔서 잘 요점 잘 파악해서 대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받았던 질문 중에 대기실에서 무슨 생각을 했냐 이런 질문이 있었는데 그런 걸로 많이 분위기를 풀어주시는 분위기긴 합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회사 생활이나 뭐 경력 이런 거 말고 가장 본인의 삶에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을 이야기해달라고 하셨던 질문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저는 이제 임원 면접 제일 마지막 질문으로 받은 거였는데 현 정부에서 부채 비율을 강조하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느냐가 저는 제일 기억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
답변은 잘 하셨나요?
저는 스스로는 100점이라 생각했는데 <laughs> 면접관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과정이 중요하냐 결과가 중요하냐 이 질문을 받았는데 제가 받은 게 아니고 제 옆에 분에게 질문을 해서 기억이 납니다. 왜냐하면 제가 열심히 준비했던 질문인데 저한테는 안 하고 옆에 분에게 <laughs> 질문을 하셔서 기억에 남는 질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면접에서 가장 중요한 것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국토안전관리원 면접이 다대다 면접이다 보니까 일단 멘탈 관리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옆에 사람이 어떤 대답을 하더라도 자기가 준비한 거랑 비교를 하지 말고 그냥 자기가 준비한 거 그대로 말씀을 하셔야지 거기에 흔들려서 하다 보면은 준비해온 것도 제대로 못하고 나중에 후회만 할 수도 있으니까 그냥 자기가 대답하는 게 무조건 맞다라는 마인드로 하는 게 저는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질문에 맞는 대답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면접에 들어가시게 되면 많이 긴장하게 되고 또 준비한 게 많다 보니까 뭐든 말하려고 하는데 그것보다는 면접관이 어떤 질문을 했고 거기에 대한 정확한 대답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필기시험을 준비할 때 조직이해 능력이나 직업윤리 부분을 열심히 공부를 하면 합격률이 저는 올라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저는 필기시험을 보기 하루 전에는 직업윤리와 조직이해 능력만 공부해서 시험에서 되게 빠르게 그 문제를 풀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면접을 할 때 그 저희가 관리하고 있는 그 시스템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시스템에 대해서 좀 더 분석하고 그래서 면접을 할 때 저희 관리원에 대한 관심을 조금 많이 보여주면은 아무래도 면접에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선 경영 직렬 같은 경우에는 되게 경쟁률도 세고 좀 필기시험이 워낙 들쑥날쑥한 난이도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막막하실 것 같은데, 저는 일단 다른 사람들과의 차별성을 높이기 위해서 회계 원리만 보더라도 중급 회계까지 공부하고 이러한 노력이 좀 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요즘에 취업이 되게 많이 힘든데 꼭 열심히 하셔서 원하시는 목표 달성해서 꼭 같이 얼굴 보고 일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저는 이제 면접 준비할 때 국토안전관리원이 최근 원장님이 추구하는 방향성이 뭔지에 대해서 저는 조사를 했었고, 근데 그게 운 좋게 면접에서도 질문으로 나왔던 경험이 있어서 혹시나 그런 면접 준비하실 때 최대한 그 사이트를 진짜 꼼꼼히 살펴보시면은 그런 면접 질문에 대한 그런 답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취업 준비도 화이팅 하시고 저도 열심히 여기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laughs> 화이팅입니다.
저는 이번 22년도에 입사하게 된 미래혁신실에서 근무하는 류영탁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생활시설안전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용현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토목 6급으로 지원을 하였습니다.
저는 건축 6급으로 지원했습니다. 이 말이었던 것 같아요. 그냥 나 말고 누구 뽑겠어? 나 말고 누구 뽑겠어? 나 말고 누구 뽑겠어?